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투웨니퍼스트 구일 어, 오피스텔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오피스텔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후분양 오피스텔이고요. 어, 이렇게 지금 지어져 있습니다. 어, 세 개 동이에요. 지하 일 층부터 십구 층까지 오피스텔 이백십육 실을 이제 공급하는 거고요. 위치는 구로구 구로동 육백팔십오 다시 이백일 번지로 들어가십니다. 총 이백십육 실에 백칠십삼 대 주차가 가능하고요. 어, 대지 면적은 이제 칠백, 칠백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시고 넘어가면은 어, 지금 자세한 면적표를 좀 볼 건데요. 지금 열다섯 평의 계약 면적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전용 면적이 아홉 평 정도 되는, 어, 투룸짜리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총 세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주변 여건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곳이 이제 저희 현장이고요. 현장에서 교통 여건을 먼저 보면요. 구일역이 바로 현장에서 가깝습니다. 도보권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일 번 출구로 이제 그 육교를 통해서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시고 여기 보시는 서부간선 도로가 성산대교하고 연결이 되죠. 그래가지고 서울하고 접근성도 굉장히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학교 여건 한번 볼게요. 보시면 여기 보시는 주일 중학교, 구일 고등학교, 구일 초등학교가 있어서 초중고가 다 저희 현장 바로 주변에 있습니다. 어, 교육 여건으로서는 최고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주변 자체가 지금 전부 주거지역이죠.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게 지낼 수 있는 마을이다. 어, 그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원 같은 걸 보실 건데요. 이 현장 밑쪽으로도 이제 크게 공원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간선도로를 넘어가게 되시면 여기가 안양천이에요. 안양천이기 때문에 이 주변으로도 산책로라든가 그런 것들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거주하기는 좋은 여건이라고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이쪽 위쪽으로 가시면은 이제 구, 구로역이죠. 구로역 근처에는 뭐 엔씨백화점이라든지 이마트 같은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시면은 구로병원 같은 것들이 있어서 거주하시기에도 굉장히 좋고, 또 여기 고척 스카이돔 있죠. 어, 여기도 굉장히 뭐 산책하기나 뭐 문화생활을 즐기시기에도 괜찮은 여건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더 볼게요. 자, 이거는 이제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주변이 개발되게 되면은 당연히 그 프리미엄이 붙겠죠. 어, 그래서 이제 개발에 대해서 좀 볼 건데요. 어, 여기 보시면은 지금 씨제이 공장 이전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지식산업센터 개발, 예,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굉장히 고층 건물들이 좀 들어올 예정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차량기지 이전, 요거 지하철 이제 그 기지인데 여기가 지금 이제 이전을 해서 복합적으로 개발이 되는데 여기 보시는 그림처럼 요렇게 개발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는 게 우리 안양천 이쪽이죠. 안양천도 이렇게 개발이 되고, 그리고 고척 스카이돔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다 아파트들이 다 재건축 단지들이에요. 그래서 고층 아파트들이 또 예정이 되, 예상되기 때문에 이쪽 주변으로 굉장히 좀 많이 지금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다시 당연히 이제 저희 이제 오피스텔 같은 경우도 주변이 개발됨에 따라서 그 프리미엄을 좀 예상할 수 있겠다. 어, 그렇게 좀 예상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변 경쟁 상품을 좀 비교하면서 우리 상품이 얼마나 좀 경쟁력이 있는지를 좀 살펴볼게요.
지금 현재 현장 주변으로요. 현재 그 연예인 아파트라고 있는데요. 연예인 아파트가 오십육 제곱미터가요. 매매는 사억 오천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요. 어, 전세 월세는 이제 없습니다. 굉장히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져서 물건이 없을 정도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밑에 있는 구로주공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사십육 제곱미터죠. 지금 매매는 사억 이천에 거래가 지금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전세는 한 삼억 오천 정도로 수리된 것들 나와 있고요. 지금 월세는 한 천에 칠십 정도로 지금 시세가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같은 경우 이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굉장히 오래됐어요. 재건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아파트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여기는 오피스텔 자체가 굉장히 깨끗하고, 그리고 씨씨티비라든지 보안 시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나와 있는 것들보다 조금 더 크게 어, 시세를 좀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은 맞으실 것 같습니다. 네, 구일 투웨니퍼스트 상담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팔칠일 공일구사, 공일공 이팔칠일 공일구사 번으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니까요. 어, 바로 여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저희 오피스텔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구일 투웨니퍼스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투룸짜리 신축으로 지어진 복층 오피스텔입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 이제 후분양이고요. 아, 주로 이제 오십 제곱미터로 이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구일역이 근접해 있고, 뭐 성산대교가 가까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변에 초중고가 다 인접해 있습니다. 현장 근처로. 그래서 교육 여건이 좋고, 어, 코스트코나 이마트, 이제 코스트코는 저기 그 광명 쪽이죠. 광명 코스트코나 이제 구로에 있는 이마트하고도 굉장히 인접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주변 복합단지 개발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주변에 이제 뭐 지식산업센터라든가 이런 차량 기지 쪽, 음, 이렇게 복합단지 개발로 인해서 어, 시세 상승이 역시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다. 개발이 활발히 이루어지는 지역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임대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서울하고 역시 가깝기 때문에 어, 월세 등의 투자 여건으로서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내부 영상을 보실 건데요. 복층으로 구조가 돼 있으니까요. 굉장히 세련됐다는 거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한번 보시죠. 네, 구일 투웨니퍼스트 상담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팔칠일 공일구사, 공일공 이팔칠일 공일구사 번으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니까요. 어, 바로 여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